아바요양티비 따라샘입니다. 어여님들 벌써 선선한 가을바람을 느끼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십사 년 일월부터 시행되는 요양보호사 교육과정이 주요 개편 내용에 대해 알아봅니다. 초고령 사회 준비와 장기 요양 서비스의 수요 증가를 준비하고 요양보호사 양성부터 전문성과 돌봄 서비스 질 향상을 위해 이천이십사 년부터 요양보호사 양성교육 시간과 교육 과목이 변경됩니다. 요양보호사를 희망하신다면 이천이십삼 년이 가기 전에 요양보호사 자격 취득을 빨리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이십사 년부터 변경되는 주요 내용은 첫째, 표준 신규 과정 교육 시간의 확대로 현행 이백사십 시간에서 팔십 시간 증가된 삼백이십 시간으로 개편되어 교육 내용이 재구성됩니다. 둘째, 자격 또는 면허 소지자의 교육과정에서 총 교육시간은 그대로인데 세부 과목의 시간이 일부 변경됩니다. 먼저 요양보호사 표준 교육과정인 신규자 과정을 살펴보면 총 다섯 과목에서 열여섯 개 파트로 나뉘고 전체 삼백이십 시간으로 편성됩니다. 이론 백이십육 시간, 실기 백십사 시간, 실습 팔십 시간으로 시행되는데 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확대된 시수를 표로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아래 표를 보시면 자, 이론에서는 팔십 시간에서 백이십육 시간으로, 실기는 팔십에서 백십사 시간으로, 자, 실습은 그대로 팔십에서 팔십 그대로입니다. 자, 그래서 총 시간이 이백사십 시간에서 팔십 시간 증가한 삼백이십 시간으로 증가되었고요. 자, 이론에서 특히 많이 더 증가되었습니다. 신규 과정 교육 내용을 보면 총 다섯 과목인 요양보호와 인권, 노화와 건강증진, 요양보호와 생활지원, 상황별 요양보호 기술, 마지막 현장 실습으로 나뉘어지고 각 과목별 상세 파트가 총 스물여섯 개로 나뉘어 있습니다. 현장 실습 외에 가장 교육 시간이 많은 과목은 요양보호와 생활지원이 백삼십오 시간으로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상황별 요양보호 기술이 칠십칠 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신규 과정에서 세부 내용별 교육 시간을 알아보면 첫째, 요양보호와 인권 과목에서 이론과 실기 총 삼십이 시간을 이수해야 하고 네 개의 세부 내용, 즉 대상자의 이해와 노인복지와 장기요양제도, 그 다음에 인권과 직업윤리, 요양보호사 인권보호와 자기개발 크게 네 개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인권과 직업윤리 파트는 이수시간이 가장 많고 내용이 중요합니다.
둘째, 노화와 건강증진 과목은 이론과 실기 이수 시간이 총 스물한 시간으로 되어 있고, 자, 세부 내용은 세 개의 파트로 구분이 됩니다. 자, 노화에 따른 변화와 질환, 그 다음에 치매, 뇌졸중, 파킨슨 질환, 그 다음에 노인의 건강증진 및 질병 예방 파트로 나뉩니다. 셋째, 요양보호와 생활지원 과목의 이수 시간은 이론과 실기 총 백삼십육 시간으로 과목 중 가장 많습니다. 세부 내용은 네 파트로 의사소통과 정서지원, 그 다음에 요양보호 기록과 업무보고, 그 다음에 신체활동 지원, 가사 및 일상생활 지원으로 구분되고, 이 중에서 자, 신체활동 지원 파트 비율이 가장 높고 실기 시간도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넷째 과목 상황별 요양보호 기술은 이론과 실기 총 칠십칠 시간으로 과목 중 두 번째로 비율이 높습니다. 세부 내용은 크게 세 파트, 치매 요양보호 기술, 임종 요양보호, 응급상황 대처 및 감염관리이고 이 중에 치매 요양보호 기술의 이수 시간이 가장 많습니다. 신규자 교육과정을 요약하면 현장 실습 팔십 시간 외에는 전반적으로 자, 이론과 실기 교육 시간이 골고루 확대되는데, 가장 특징적으로 증가된 과목은 치매 요양보호 기술에서 교육 내용이 새로 추가되어 기존보다 서른한 시간이 더 증가되고, 감염관리 상황별 사례 파트도 열다섯 시간이 추가됩니다. 또 인권과 직업윤리, 인권보호와 자기개발의 내용이 세분화되어 일곱 시간이 더 증가된 것까지 신규자 교육과정의 주요 변경 사항입니다. 다음은 국가자격 면허 소지자 과정 중 먼저 간호사 과정은 이론 이십육 시간, 실기 여섯 시간, 현장 실습 여덟 시간으로 총 사십 시간은 변경되지 않으나 노인복지와 장기요양제도와 요양보호 기록과 업무보고 파트에서 이론 시수가 증가한 것입니다. 다음 사회복지사 자격증 소지자 과정은 이론 서른두 시간, 실기 열 시간, 현장 실습 여덟 시간으로 총 이수시간 오십 시간은 변경되지 않으나 일부 과목에서 시간 변경이 있고 특별히 위기상황 대처 및 감염관리 파트가 새로 추가된 것입니다. 마지막 간호조무사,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 과정에서 이론 서른한 시간, 실기 열한 시간, 실습 여덟 시간으로 총 오십 시간의 이수시간 변경은 없으나 요양보호 기록과 업무 보고에서 이론 시수 세 시간이 기존보다 더 증가됩니다.
노인복지법 시행규칙 개정으로 요양보호사 교육과정 개편 내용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개정된 핵심 내용은 신규자 교육과정에서 팔십 시간이 크게 증가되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되는 것을 꼭 확인하여 즉시 요양보호사 교육기관에 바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올해 안에 개강하는 교육과정에 참여하는 것이 보다 효과적으로 자격증을 취득하는 길입니다. 시작된 가을도 마음껏 누리시길 바라며 다시 만나는 시간까지 건강하세요. 아바 요양티비 따라샘은 항상 어여님들과 소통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꾹!